성적 향상에 도움을 조금 받았나요?
아예 과학도 도움도 많이 받고 해가지고 지난 학기 기말고사 때는 저희 아이가 과학 시험을 100점을 맞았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또 반에서 1등 했어요.
우와, 원래 과학을 잘 못하다가.
B 마이너스 써주고 2B 마이너스 일단 써줍니다.
아, 아.
저거 마이너스 4에 32 빼기 3xy가 돼요. 맞죠?
린이가 공부하고 있어서 린이가 좋아하는 간식 주고 나오는 길이에요. 여러분의 자녀분들은 새학기 공부 열심히 하고 있나요? 린이는 요즘 공부 습관 들이는 차원에서 Study with me 많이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마이린 Study with me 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Study with me 할 때 때때로 마이린이 아이패드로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요. 무엇을 하는 거지? 누구와 이야기를 하는 거지? 이렇게 채팅방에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건 바로 서울대, 연대, 고대 선생님들과 설탭으로 1대1 실시간 과외를 하고 있거나 설탭 과외 숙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설탭은 유튜브를 시청하는 중고등학생들 사이에서 되게 유명한 과외 서비스인데요. 지난 봄에 마이린과 콜라보를 하면서 저도 자세히 알게 되었어요. 린이가 시작한 수학에 대단히 만족을 해서 취약한 과목인 과학까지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느새 공부한 지 6개월이 되었네요. 참, 그리고 여러분 놀라운 소식이 한 가지 있어요. 제가 CJ 홈쇼핑, 그러니까 지금은 CJ 온스타일에서 진행하는 모바일 라이브쇼에 설탭과 함께 출연을 하게 되었어요. 마이린이 설탭으로 두 과목을 공부하고 있잖아요. 지난 학기에 과학, 수학 모두 반에서 1등을 했거든요. 학부모로서 굉장히 좋은 일이잖아요. 설탭에서 처음으로 하는 라이브 홈쇼핑에 학부모로서 제가 느끼는 다양한 좋은 점들을 후기로 전해드리는 건으로 출연 제안이 왔는데요. 제가 라이브 홈쇼핑에 관심이 있기도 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설탭 서비스와 함께라서 출연하기로 하였습니다. 사실 홈쇼핑에 나가는 거 살짝 부담스럽긴 해요. 다이어트도 좀 해야 되나? 헤어 메이크업은 어떡하지? 무슨 옷을 입고 가지? 고민이 많긴 한데요. 모바일 라이브쇼가 홈쇼핑보다는 좀 더 편안하고 자유로운 분위기라고 해서 저도 한번 출연을 해보기로 했어요. 근데 나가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돼가지고요. 린이랑 정리 한번 해보려고요. 린아, 엄마 내일 모바일 라이브쇼 나가거든? 거기 나가서 이야기할 거 정리하고 있는데 네가 좀 도와줘야겠다.
아, 그 설탭 라이브쇼? 오.
엄마 입장에서 좋은 점은 어느 정도 정리했는데 학생 입장에서도 좋은 점이 좀 필요하거든.
근데 어떤 걸 도와주면 될까?
너 설탭 6개월 가까이 했잖아. 학원도 다녀보고 집에 선생님이 오시기도 해보고 여러 가지 공부법으로 공부해봤는데 설탭은 어떤 점이 좋아?
설탭은 내가 원하는 대로 배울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응. 음.
설탭은 1대1 비대면 과외잖아.
음.
그러니까 선생님이 내가 어떤 점이 부족한지 파악하고 그거에 맞춰서 수업을 해주니까 실력이 쑥쑥 느는 느낌?
음. 음. 오.
학원에서는 다른 애들도 있으니까 내가 가끔씩 필요 없는 부분을 들을 때 있잖아.
음. 음.
근데 설탭은 그런 게 없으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
너 좀 아까도 설탭 했잖아. 설탭 할 때는 딱히 나갈 준비를 안 해서 좋은 것 같은데?
아, 맞아. 그게 진짜 좋아.
평소에는 이동시간까지 합하면은 하루에 한 과목 공부하기도 좀 벅찼는데 이동시간이 없어지니까 집에서 편하게 있다가 공부하면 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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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집중력도 더 좋고 컨디션도 더 좋은 것 같아.
아, 그럼 선생님은 어때? 서울대 선생님들은 좀 달라?
나 지금 과학은 서울대 선생님이 가르쳐 받고 있고 수학은 고려대 선생님이 가르쳐 주고 계시잖아.
응, 응,
선생님들이 역시 달라.
어떡해?
이 문제 정답만 알려주시는 게 아니라 이 문제 접근법, 문제 풀이 방법 등등을 알려주시니까 나한테 훨씬 도움이 되더라고.
응, 응, 응.
또 나는 약간 딱딱한 수업을 좀 지루해하고 집중 잘 못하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내가 설탭에 조금 분위기 잘 띄워주시고 전달하기 좋은 선생님을 요청했더니 그거에 딱 맞게 매칭해 주시더라고.
응, 응, 응.
난 그게 정말 마음에 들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도 1대1 과외가 제일 효과가 좋은 건 알겠는데 설탭하기 전에는 선생님 어떻게 구하지? 또 우리 애랑 안 맞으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했었는데 설탭은 그런 게 전혀 없더라고.
그치?
응, 응,
엄마, 이런 얘기 한번 해보면 어떨까? 내가 저번 기말고사 때 설탭으로 공부한 과목들 성적 다 잘 나왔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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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거를 말하면 좀 설득력 있지 않을까?
오, 맞다, 맞다. 성적 향상 이야기를 꼭 넣어야 되겠다. 아, 오늘 이런 방향으로 정리하면 되겠네. 바로 내일 촬영이거든. 대학생 선생님과도 소통을 잘하는 것 같아요. 수업 기술은 대학생 이 정도면 다 됐나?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설탭을 어떻게 알고 시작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로는 설탭의 장점에 대해서 학부모 입장에서, 학생 입장에서 각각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리니의 조언대로 성적 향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저 내일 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 바로 좋아요 한번 꾹 눌러서 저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 자, 제가 드디어 CJ 온스타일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9시부터 방송인데 7시 반까지 오라는데 7시 좀 넘었는데 도착했어요. 이제 헤어 메이크업하고 방송 준비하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비대면이라는 것도 큰 장점인 게 요즘 집에 손님 오는 거 다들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 그리고 아이도 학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뭐 휴식을 취한다던가 뭐 수업 좀 한다던가 이렇게 시간도 잘 활용할 수 있어요. 이제 생방 시작 30분 전인데 좀 이따가 이제 오늘 메인 진행하시는 쇼호스트 분들이랑 미팅도 하고 그분 방송 들어가시면 저는 이제 중간중간 <laughs> 들어오세요! 여러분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대기 중인데요. 역시 이 홈쇼핑하는 방송국에 오니까 모니터도 많고 되게 신기하네요. 여기 보니까 모바일에서 보는 화면이 그대로 띄어져 있네요. 저도 이거 앱 깔려 있거든요. 제가 오늘 이 모바일 화면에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많이 기대해 주세요.
방송 시간이 진짜 얼마 안 남아서 스튜디오에 와 있는데요. 지금 쇼호스트 분들이 앞에서 열심히 이제 방송 준비하고 계세요. 아, 저도 룰을 끼치지 않고 잘해야 되는데 스튜디오 오니까 진짜 실감이 나네요.
성적 향상에 도움을 조금 받았나요?
네, 이거는 아이한테는 굉장히 예민한 질문일 수도
아, 맞아, 맞아,
그쵸,
있잖아요.
맞아.
네, 네.
그쵸.
그리고 이거는 진짜 개인마다 차이가 많이 있는데
네.
네.
저희 아이는 정말 효과를 많이 봐가지고, 네.
어머, 어머.
오.
과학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어려워하고 또 제가 봐주려고 보니까 내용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아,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네, 저희가 중학교 3학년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아예 과학도 도움도 많이 받고 해가지고
음.
음.
지난 학기 기말고사 때는 저희 아이가 과학 시험을 100점을 맞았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과학 시험도 반에서 1등하고 수학도 지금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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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도 반에서 1등 했어요.
우와, 원래 과학을 잘 못하다가 100점으로.
네, 본인이 예, 어렵다고 막 했었거든요. 네.
어려웠었는데, 아,
와, 이렇게 진짜 마이맘님 얘기를 듣고 우리 고객님들께서 도영맘도 도영이가 수학이 모자란데 이거로 해야겠다. 정말 이렇게 와, 1등 이유님도 막 반응해 주시는데, 정말로 이렇게 성적이 오르는 거 보면 되게 뿌듯하셨겠어요, 정말.
음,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 아이도 계속 알아서 수업 준비도 잘하고 시간 되면 딱딱 수업 준비하고 이러더라고요.
네. 우와!
네.
아.
오늘은 제 인생 첫 라이브쇼 출연을 마치고 왔는데요. 아직도 떨리는 마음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CJ 온스타일 설탭 런칭도 함께하게 돼서 뜻깊은 날이었던 것 같아요. 제 아이도 수업 잘 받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 효과도 많이 본지라 설탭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설탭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 그리고 오늘 풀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여러분 한 번씩 꼭 봐주세요. 그리고 CJ 온스타일에서 설탭 과외를 신청하시면 무료 체험 1회 기회를 드린다고 해요. 지금까지는 전혀 없었던 혜택으로 CJ 온스타일 런칭 기념으로 한정 수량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고민되시는 분들은 무료 체험 1회 받아보시고 결정하는 걸 적극 추천드릴게요. 신청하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이용해주세요. 오늘 저는 난생 처음으로 라이브쇼에 가봤는데요. 어우, 떨리는 마음이 <laughs> 지금도 진정되지 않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근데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잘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